안녕하십니까. 중앙모터스 대구전시장 P 김경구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모델은 벤츠의 전동화 모델인 메르세데스 EQ EQE 350 모델입니다. 먼저 전면을 보시면은 가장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위하여 전면이 그릴로 막혀져 있습니다. 그 그릴 막혀져 있지만 안에 벤츠 로고를 삽입하여서 벤츠 아이덴티티인 벤츠 로고를 더욱더 강조해주고 디자인적인 퀄리티를 더욱더 높여주는 부분이 있고요. 전면에는 전방 레이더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상세하게 보시면은 안에 열선까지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겨울철에도 전방 레이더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 헤드램프를 보시면은 디지털 라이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벤츠의 자랑인 multibeam LED의 더욱더 진보된 모델로서 84개의 개별 조정되는 LED뿐만 아니라 130만 화소의 모듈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상 높낮이를 같이 조절해주는 기능을 포함하고, 그리고 보행자가 나타날 경우에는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줘서 보행자를 운전자가 더욱더 잘 볼 수 있도록 포함해주고 있고요. 현재는 인증이 되지 않았지만은 향후에는 바닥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그런 기능까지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공사장이 있을 경우에는 앞에 포크레인을 그려주어서 공사장 표시를 해준다든지 여러가지 지금까지 현존하는 LED의 헤드램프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가장 진보된 헤드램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측면을 보시면 현재 굉장히 활처럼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벤츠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기역학을 반영한 디자인이고요. 이거는 원보 디자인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greenhouse가 가장 넓게 만들기 위해서 cab forward에서 앞부분을 최대한 앞으로 돌출시킨 cab forward 디자인이라고도 합니다. 이 디자인의 장점은 greenhouse를 굉장히 넓게 가져갈 수 있고, 그래서 실내 공간을 가장 많이 뽑을 수 있고요. 그리고 헤드룸조차도 더 높게 설정하여서 실내에 탑승한 운전자와 승객들이 더욱더 안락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EQE라고 하는 저희의 로고를 같이 넣어서 이 차가 EQE임을 더욱더 많이 나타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flag 타입의 백미러를 탑재하고 있어서 더욱더 공기역학적인 부분들과 소음을 더욱더 경감시켜주는 기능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은 20인치를 장착하고 있고 사이즈는 255 사이즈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전동화 모델답게 파란색 스트라이프를 넣어서 더욱더 전기차임을 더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능한 많이 막음으로써 공기역학을 더욱더 신경 쓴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에서 지금 최근에 많이 정착하고 있는 flush door handle입니다. 이 부분은 손을 이렇게 대게 되면은 앞으로 나오게 되어 있고, 주행을 하거나 아니면 문이 잠겼을 경우에는 얘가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 부분 또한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럭셔리 브랜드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굳이 이걸 왜 했을까 하는 정도의 어떤 남들이 하지 않는 부분들까지 하는 것이 럭셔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원가가 들어가기도 하고 기술적인 부분이 요구됨에도 불구하고 가장 앞서 있는 브랜드로서 이런 도어 핸들까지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가까이 보시면은 앞에 안에 조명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더욱더 저희 브랜드가 럭셔리 브랜드임을 강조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쿠페형 디자인과 같이 flapless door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문을 열었을 때나 디자인적인 요소도 굉장히 뛰어나고, 뿐만 아니라 이 또한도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요소입니다. 이쪽에 저희가 전기차이기 때문에 충전기가 여기에 탑재되어 있고요. 최대 170kW 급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네, 뒷면부입니다. 뒷면부 보시면 벤츠의 EQ 브랜드의 가장 상징적인 리어 램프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로로 쭉 뻗어 있음으로 인해서 더욱더 차가 더 넓어 보이고 그리고 낮아 보이는 low and wide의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는 저희가 헬릭스 디자인이라 해가지고 나선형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보든지 간에 뒤에서 벤츠의 전기차가 앞에 가고 있다고 하는 것들을 느낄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EQ 브랜드의 가장 독창적인 디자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니까 이제 머플러는 없어지게 되고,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벤츠의 로고를 윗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트렁크가 열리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트렁크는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430리터의 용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E클래스보다 조금 적은 부분이 있지만 이번에 디자인적인 요소는 실내 공간을 더 넓히는데 치중하다 보니까 기존보다 트렁크는 좀 작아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사용함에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그리고 앞에 뒤에 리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실제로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레터링입니다. 뒤에 보시면 EQ 브랜드의 E클래스를 뜻하는 EQE를 표시하고 있고 350 그리고 플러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플러스는 EQE 350 이 라인업 중에서 가장 주행거리가 긴 모델이라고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 향후에도 이 표기 방법을 더욱더 많이 사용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라인을 쭉 보시면은 쿠페형처럼 쭉 떨어지지만은 이쪽에 리어 윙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공기 저항을 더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생기는 와류를 통해서 차를 뒤에 당기는 부분들을 저하시키기 위해서 윙을 달아놨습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실내에는 EQ 브랜드의 독창적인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미하고 있으며, 위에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서 전기차 전동화 모델과 함께 환경에 대하여 더욱 신경 쓴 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이 EQE만의 특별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요소가 되어 있고, 모든 부분들이 터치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시트 조절 또한 터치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는 부메스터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고 총 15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E클래스보다 더욱더 뛰어난 음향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새롭게 적용된 신형 핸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저희가 핸들을 잡으라고 하는 메시지가 뜰 경우에 저희 예전에는 토크 값으로 그것을 감지했다고 하는 것을 표시해 줬는데, 이제는 터치만 하여도 이쪽에 센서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을 잡으라고 하는 메시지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전면에 12.3인치 LCD 계기판과 함께 현재 12.8인치의 터치 스크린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S클래스 등급에 들어가 있는 모든 기능이 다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송풍구 디자인 또한 지금까지 일반 모델에는 적용되지 않았던 새로운 디자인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E클래스보다 폭도 굉장히 많이 넓어졌고 실내 공간이 굉장히 많이 커졌기 때문에 훨씬 더 안락한 실내 공간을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서 전면을 보시면서도 모든 운전이 가능하실 만큼 많은 정보를 띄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center fascia를 보시면은 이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빠져야 되는 곳이 있으면 화살표를 먼저 보내주고 앞에 카메라 화면으로 여기 탑재되어 있는 증강현실 카메라로 나와 있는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더욱더 고객님께서 가시고자 하는 그 목적지에 이탈 없이 잘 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신기한 기능이 있다면 이제 저희가 제로 레이어라고 해가지고 모든 우리가 사용하기 편한 기능들을 바로바로 띄워주는 기능도 탑재하고 있고요. 조금 신기한 기능은 예를 들어서 저희가 퇴근할 때마다 아내와 통화를 한다고 한다면 저희 퇴근하는 시간에 6시에 자연스럽게 통화가 가능하게끔 통화를 띄워주는 그런 기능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로 안내를 통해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부산이나 서울까지 목적지를 찍고 가게 되면은 저희가 충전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우려를 하시게 되는데 그 경로상의 충전 배터리 용량과 충전할 그 장소, 기기까지도 다 검색을 해서 거기에 맞는 최적의 경로를 안내해주는 그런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 또한 굉장히 뛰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Energizing Air Control Plus를 해가지고 외부의 공기를 완전히 거의 막아주면서 3단계에 걸쳐서 가장 깨끗한 공기를 실내로 유입해 주는 그런 HEPA 필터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는 지금 현재 보시면 이중접합 유리를 앞에 전면에는 탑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에도 마사지 시트까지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상품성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에 여기 대시보드에 보시면은 이제 스타 패턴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야간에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조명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이 안쪽까지 조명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실내를 예쁘게 꾸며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EQS에도 들어가지 않은 새로운 기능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홈 버튼 누르시고 컴포트에 들어가시게 돼서 저희가 ambient light를 선택하게 되면은 저희가 원래 64가지 선택 가능하게 되어 있지만은 multicolor 중에서도 새로운 기능 Energy Shine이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출발할 때, 그리고 가속할 때, 그리고 에너지를 회생 제동할 시점에도 ambient light를 굉장히 입체적으로 작동시켜주는 active ambient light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것도 EQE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EQE의 국내 인증 거리는 1회 충전 471km입니다. 그러나 실제 주행하시게 되면은 550km 정도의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뒤에 또한 frameless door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실내를 보시면 이 차의 휠베이스는 3120mm입니다. 이 부분은 저희 S350D 모델보다도 12mm 더 긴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뽑아냈고요. 그래서 무릎 공간이 굉장히 많이 여유가 있습니다. 헤드룸 또한 위에 보시면 공간을 굉장히 많이 파놓았기 때문에 성인이 남성이 타시더라도 전혀 불편함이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EQE 350 플러스 모델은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탑승하셨을 때 굉장히 쾌적한 실내 공간을 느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개방감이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벤츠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E클래스 등급의 전기차인 메르세데스 EQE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이 모델의 가격은 1억 160만 원입니다. 기존의 E클래스보다 조금 높은 가격이긴 하지만 실내에 탑재되어 있는 많은 기능들을 포함한다면, 그리고 전기차임을 감안한다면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많은 전기차들 중에서 사실 특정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이 많이 안 좋다든지 아니면 만듦새가 별로 안 좋다든지 한두 가지 어떤 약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모델인 EQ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도 굉장히 뛰어나고 정숙하고 그리고 굉장히 긴 주행거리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소비자들이 기다리고 원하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EQE 350 플러스 모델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